오늘은 천사들이 운영하는 초가성비 초저가 식당 두 곳을 소개합니다. 마포구 연남동에 위치한 삼천식당입니다. 메뉴는 두 가지, 제육볶음과 짜장밥. 먼저 제육볶음, 김치, 미역국, 흰쌀밥. 이게 겨우 3,000원입니다. 짜장밥은 그냥 밥 위에 짜장이 올라갔고요. 제육은 국내산 앞다리살로 잘 볶아냈고 생각보다 양 많고 맛있어서 당황했으며 배추김치도 대륙의 맛이 아닌 직접 담그신 새콤한 묵은지였습니다. 짜장밥은 집에서 흔히 해먹는 익숙한 맛이었으며 달달한 짜장밥과 새콤한 묵은지의 밸런스가 아주 좋았어요. 메뉴 두 개 모두 3,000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하면 대박 감사했습니다. 정릉시장에 위치한 청년밥상 문간입니다. 단일 메뉴로 김치찌개 3,000원, 원산지는 대부분 국내산에 공깃밥까지 무제한, 셀프 코너에는 떡과 어묵볶음, 수박까지 미쳤습니다. 김치찌개 나왔어요. 저는 사리 추가 없이 2인분 6,000원짜리고요. 두부와 돼지고기가 이 가격에 말도 안 될 정도로 푸짐하게 들어있고 맛까지 너무 좋아 먹으면서 감사함과 죄송함을 동시에 느꼈어요. 다 먹고 계산하려는데 심지어 이날 김주영님이라는 분께서 모든 손님께 5,000원씩 나눔하셨다고 계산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에 검게 물들었던 내 자신이 뭔가 부끄러워지면서 뭉클해지는 마음에 식사값은 그냥 기부함에 넣고 나왔습니다. 두 가게 모두 이익 창출이 아닌 좋은 일을 위해 운영하는 곳이며 직원들도 모두 돌아가면서 봉사하시고 수익금 또한 기부를 하신다고 합니다. 단돈 3,000원이지만 정성스러운 따뜻한 밥 한 끼 먹을 수 있는 가슴까지 따뜻해지는 한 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